안녕하세요. 작가와 문학에 대해 소개하는 써니지입니다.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문학은 대위의 딸입니다. 표트르 안드레이치 그리뇨프는 16살이 되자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 군복무를 위해 집을 떠납니다. 그는 늙은 하인 사벨리치와 함께 요새로 가던 도중 이반 이바노비치 주린이라는 남자와 내기 당구를 쳐서 지는 바람에 100루블을 잃습니다. 그리고 다시 떠난 길에서 눈보라에 꼼짝없이 갇히게 됐을 때 길을 안내해준 낯선 남자에게 토끼 가죽 옷을 선물로 줍니다. 표트르 안드레이치의 목적지인 벨로고르스크 요새는 수비대장인 미로노프 대위 아래에서 소수의 늙은 병사들이 훈련을 받고 있는 형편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표트르 안드레이치는 곧 그곳 생활에 적응하게 되고 대위의 딸인 마리아 이바노브나와 가까워지면서 그곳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러나 마리아 이바노브나에게 이미 퇴짜를 맞은 선임 장교 시바브린은 두 사람의 관계를 시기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훼방을 놓습니다. 그러던 중 푸가초프의 반란군이 쳐들어와 대위 부부는 처형이 되고 쉬바브린은 반란군 쪽으로 투항해버립니다. 표트르 안드레이치도 처형될 뻔했지만 푸가초프는 그가 지난번에 토끼 가죽 옷을 선물로 주었던 사람인 걸 알아보고 목숨을 구해줍니다. 표트르 안드레이치는 새로 요새의 수비대장이 된 시바브린이 마리아 이바노브나를 가두어두고 결혼을 강요하는 상황에서 그녀를 간신히 구출해냅니다. 그는 그녀와 함께 벨로고르스크를 떠나 집으로 가던 도중 어느 마을에 들렀습니다. 그곳에서 경비대에 복무하는 이반 이바노비치 주린을 다시 만납니다. 표트르 안드레이치는 주린의 조언에 따라 마리아 이바노브나와 사벨리치를 먼저 고향 집으로 보내고 주린의 군대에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복무합니다. 반란이 진압된 뒤 표트르 안드레이치는 시바브린의 고발에 의해 반역자로 낙인이 찍히게 됩니다. 결국 군사법정에서 시베리아로의 종신 유형을 선고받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마리아 이바노브냐는 혼자 상트페테르부르크로 가서 예카테리나 여제에게 그의 무죄를 호소합니다. 마침내 표트르 안드레이치는 여제의 특별 명령으로 석방이 되고 마리아 이바노브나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